이분들 아픈 부분을 치료해 주시고 마음에 또 치료, 마음에 또 치료받, 그 상처받은 영혼들에게도 좀 마음도 치료해 주시고 남은 영혼 주님 만나서 천국 갈 수 있도록 천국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멘.
이 땅은 너무나 외롭고 살수밖에 없습니다. 주님께서 찾아와서 항상 이분들의 마음과 눈물을 닦아주시고 항상 치료해 주시고 당로라든가 여러 가지 아줌마도 아프답니다. 주님, 이분들의 아픈 부분을 주님께서 십자가 보혈로 깨끗하게 해주시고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무엇보다도 마음의 병이 더 큽니다. 마음의 자신감을 갖고 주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만날 수 있는 계기가 되어 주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늘 붙들어 주시옵소서. 외로워지 항상 놔두지 마시고 항상 마음에 찾아서 우리 자매님, 어머님, 우리 형제님 주님께서 늘 보살펴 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 인간관계로서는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난다 했지만 항상 주님께서는 이십사 시간 항상 동행할 수 있도록 이 두 분께 함께해 주시고 항상 아픈 부분을 주님께서 만져주시고 치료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모든 것을 주님께서 의탁하면서 주님의 능력이 함께 좀 있사옵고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